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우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차게 하루를 시작해봐요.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에요. 아멘. 우리 본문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 백성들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게 될 것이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우리 본문 내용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앞으로만 가고 위로만 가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언제나 형통하고 성공하는 삶이 보장이 되어 있어요. 조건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이러한 성공된 삶을 보장받을 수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말씀을 모른다면 그대로 행할 수 없을 것이고, 그러면 날마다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백성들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 해요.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사고방식이 되도록 끊임없이 고백하고 말씀을 공부해야 해요. 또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도 알아야 해요. 내가 누구인지 알았어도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이 구두쇠라고 오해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많이 받지 못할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구두쇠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정확히 알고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히 알아야 해요. 여러분의 경험으로 결정하지 마세요. 말씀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여러분이 누구라고 하는지 발견하고 그대로 믿으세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나는 말씀을 통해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기로 결심한다. 나의 경험으로 알지 않겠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아는 것만큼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갈 때 성공한다는 사실을 함께 배웠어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말씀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내 백성들이 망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말을 바꾸고 우리의 행동을 바꾼다면 우리는 말씀대로 살고 말씀이 말한 결과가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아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아는 게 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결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아버지이기 때문이에요. 또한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 알아야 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아버지이신지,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알면 알수록 여러분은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좋은 것들을 자녀로서 누릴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아가도록 매일매일 성경을 읽고 믿음의 길잡이를 공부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는 건 너무 잘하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여러분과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아가는 지혜로운 지식이 있는 어린이들이 되세요. 할렐루야! 우리 함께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나는 말씀을 통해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기로 결심한다. 나의 경험으로 알지 않겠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일 년 동안 믿음의 길잡이를 함께 했어요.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과 함께 영상도 만들고 매일매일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믿음의 길잡이를 열심히 한 친구들 너무너무 축복해요. 여러분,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유튜브로 보는 매일 믿음의 길잡이 영상은 새로운 영상을 올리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전도사님이 일 년 동안 만들어둔 영상이 있기 때문에 믿음의 길잡이 영상이 필요한 친구들은 유튜브에서 재생 목록에 들어가면 믿음의 길잡이라는 재생 목록이 있어요. 그 목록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말씀을 찾아서 함께 들으며 말씀을 공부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매일 아침에 믿음의 길잡이를 하는 시간을 꼭 갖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길잡이를 할 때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눈은 읽으면서 여러분 입은 말씀을 고백하는 시간을 꼭 갖는 거예요. 전도사님과 함께 했던 것처럼 제목을 읽고 본문 말씀과 본문 내용을 또박또박 읽으면서 공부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함께 고백해요를 할 때는 담대한 목소리로 이 말씀에 동의하여서 그 말씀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게 스스로 할 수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잘 훈련되었고 매일매일 열심히 했기 때문에 할 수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은 여러분에게 더 도움이 되고 유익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매일 믿음의 길잡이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안녕!